지금 이제 벼씨 종자 처리하잖아요.
네.
사장님 지금 농사가 지금 몇 평이에요?
우리가 대충 한 20, 이제 세 집에서 22만 평, 처남하고 처갓집하고 22만 평.
22만 평. 예.
우리가
그 요, 요 지금 물통에는 지금 저기 뭡니까? 20kg짜리가 18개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요 엑스칼리버를 갖다가 아홉 봉을 여기다 풀어 넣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강원도 지역은 이제 우리 경기도 이제 남부 지역하고 틀리는 게 뭐냐면 여기는 이제 발화를 안 시키고서 이제 침종을 하잖아요.
예,
종자 소독을 해갖고 지금 10일 정도 담궈 놓는다며요.
예,
그 이게 지금 8일째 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틀만 더 이제 엑스칼리버를 처리해서 담그시면 돼.
어휴, 예,
그러면 이제 이- 엑스칼리버를 여기 물을 빼고 여기다가 이제 타서 넣어놓으면은 이틀 후에 이건 이제 건져서 이제 파종하시면 되거든요.
예, 예, 음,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이걸 처리하게 되면 이제 발화가 발- 잘 돼.
아,
그 묘판에 나가서 발화도 잘 되고 뜬묘.
아,
철원 지역은 또 이제 냉 때문에 이제 발화 촉진이 잘 안 돼 갖고 어려움이 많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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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뿌리 매트 형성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수확기 내내 이 효과가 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작년에 우리 사장님은 이제 콩에 해보셨잖아요.
예,
그 결과를 보고 지금 이제 벼에다가 사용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수확할 때까지 간다. 그래서 이게 이제 묘판에서만 좋은 게 아니라 묘판에서는 뜸묘, 곰팡이, 과습으로 인한 피해, 또 저온으로 인한 피해를 줄여주고 매트 형성이 잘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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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걸 처리하고 나가면은 본논에 가서 초기 분할이 빨라. 그래서 특히 철원 지역은 이제 요즘에 모짜리 하면 이제 4월 25일경에 심잖아요.
예, 예, 예,
그때도 이제 눈비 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때 나갔을 때 높은 데는 말라 죽고 깊은 데 녹는데 이거 처리한 거는 뿌리 매트 형성이 잘 되고 뿌리 내림이 빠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양 후에 한 달 안에 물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아홉 봉을 타서 여기다 붓고 물을 다시 채워두고 23일 날 저녁 때 건지시면 돼.
아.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수확량이 얼만큼 나으래서 우리가 그 평균적으로 철원 땅이 이제 인간 뭐 저 네 네 가만 나와 이게 원래 네 가마씩 나오는데 뭐 더 장애 같은 경우만 다섯 가마도 나오는데 올해는 뭐 평균적으로 한 네 가마인데 네 가마 이걸 약을 놓을 때는 얼마큼 더 나오느냐 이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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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적으로 이제 이거를 넣었을 때 해년마다 해운에 따라서 수확량은 틀리지만은 기본적으로 10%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아, 10% 10% 얼마야? 그 너말 한 네 가마면 네가 네 말 더 나오는 거네.
그러니까 네 말 더 나오는 거지. 예. 그래서 잘 되면 이제 다섯 가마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처리하면은 엑스칼리버 처리하면은 이게 지속적으로 토양에 있는 양분을 끌어올려 주기 때문에 이삭거름 주는 시기에 이삭거름도 줄여줘요.
아. 예. 이삭거름을 많이 줘 조금만 아 조금 더 그럼 아니 그래도 그러면 얼만큼 줘야 되냐 이러면 예를 들어 200 200 평당 얼만큼 줘야 돼?
아니 줄여주라고 줄여주라고. 예. 그 이제 이삭거름은 이삭거름은 이제 기준이 없어. 이제 우리 사장님이 매년 주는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시커먼하면은 덜 주고 저기 하면 노라면 더 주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상황 판단을 사장님이 하시는데 거름은 2분의 1에서부터 4분의 1까지 준다.
예.
이게
아 그럼 안 주면은 안 줬을 때에요.
그 두 봉다리만.
여기 있어. 그 안 주면은 이제 주잔이 쓰러질 것 같고 안 주잔이 서운한데 그냥 그럴 때 벼 펴기 전에 F100 한 번, 패고 나서 한 번, 두 번만 주시면은 아주 적당량이 돼버리죠.
예. 아. 도복도 방제가 돼요?
도복 효과도 굉장히 좋죠.
아니 그 아니 도복이 많이 효과가 있어요?
굉장히 좋다니까 이거 쓰고 F100 두 번만 쓰면은 도복 경감 효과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예. 음. 어.
이게.
아 그럼
이게 이제 보시면은 지난해도 콩대가 굵었잖아요.
예.
이게 콩, 이 볏대가 엄청 굵어요.
아니 콩은 콩은 해 봤어요.
예.
예. 콩은 해 봤어요. 콩은 많이 나 예.
그래서 콩에 그 뿌리옥 박테리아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대기 중에 질소를 끌어내서 콩을 키우는 건데 벼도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
그래서 이게 이제 물에 잘 안 풀리니까 여기다 지금 물 넣고 이게 흔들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 예.
흔들어서 이제 저기다 넣어주.
이게 40 킬로에 한 봉씩이라는 거야, 한 봉.
예, 40kg 하나.
이게 하나 40 킬로 한 봉.
예.
아 그렇지 이게. 음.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안 근데 그 쭈구리도 없어요? 벼 쭈구리.
이 벼가 더 나오고 덜 나오고는 이상목에서 잘 여무느냐 안 여무느냐 차이예요.
아 아니
이상여물이 이상목이 잘 여물으면 사장님 얘기는 쭈구리도 덜 나오고 청생미도 덜 나오고 그래서 이게 수량이 증수 효과가 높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하고 나서 벼를 수확을 해보게 되면은 돈백의 무게가 100kg 정도 차이나.
예. 예. 100 킬로요?
예.
그럼 만약에 우리가 남는 게 통백이 남는 게 치아 750 킬로 이상 났거든요.
음. 750kg 같으면은 아, 아니 1톤짜리.
그럼 850 킬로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예.
1 1 톤 1 톤을 기준을 잡아 가지고
예, 그러면은 이제 한 800kg 정도 왔다 갔다 하겠죠. 수량이.
음.
작년에 콩 담아 보셨잖아요. 콩 무게 많이 나가잖아요.
아. 아 아이 그 예 콩은 좀 많이 나가더라고 이게 내가 그래서 무게 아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지.
똑같은 부피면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
이거 뭐 이거 뭔가 뭐 마늘에도 뭐 좋다면 나머지 마늘도 좋고 예 꼬 고추 같은 거 고추도
모든 작물에 이 엑스칼리버 고추도 이렇게 해갖고 침지해서 쓰시면 돼. 요거 한 번 갖고 물 100리터에다가 트레이치에다 넣었다 빼면 되고 옥수수는 이제 종자에다가 20kg 버무려서 파종해도 되고
아. 아 100 리터. 그냥 담가 옥수수는?
또
포트 육묘를 하시는 분들은 물 100리터 타갖고 육묘상에다가 줘갖고 나가면 되고.
아니 그럼 만약에 포트에다 옥수수 심어 가지고 그냥 물에 이게 담갔다 나가면 안 돼요?
그래도 돼요.
아 담갔다 나가 된다.
예, 당- 그러니까 물 줄 때 주셔도 되고 담갔다 나가도 되고.
아 그러면 옥수수는 무슨 요 뭔 효과가 나 옥수수는?
옥수수도 뿌리 발달이 잘 돼갖고요. 가뭄을 찾지 않다고요. 대가
예.
아,
굵고.
어.
옥수수 눈을 감지 않아.
아 그게 음.
예, 예. 이게 뭐 작물에 관계없이 우리 사장님 이제 감자 대신다며 감자도 요거 하나 갖고 100리터 내지 200리터 타갖고 종자를 2, 30분
예. 예.
아.
음.
담궜다 건지면은
음.
우리 감자 여기 한
감자 씨가 예
음.
20박, 한 30박스
예
감자에다 쓰셔요.
주문해서 들어온 게 있어.
예예예.
감자 씨가 칼도록 썩지를 않아.
음. 아.
아,
그래야 감자 수량이 많이 나는 거예요.
아니 어저께 말 들어보면 감자를 4 쪽만 찌기려면요.
예, 예.
더 이게 감자를 많이 찌기면은 이게 안 좋다면 4 쪽만 찌겨서 어.
음. 그렇죠. 감자가 이제 쪼가리가 한 쪼가리가 3, 40g. 그 정도가 40g 정도가 돼야 자가 양분이 충실해야
아. 어.
아,
이 밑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 감자가 달릴 때까지는 그 감자가 안 썩어야 많이 달린다면 어저께 내가 말 들었는데 그게 그놈이 감자가 들어가서 썩으면은 감자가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 어저께.
그렇죠. 예. 음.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그놈이 이걸 예.
그리고 이제 그게 썩어버리면은 또 비가 오고 그러면은 역병이 걸려갖고
예.
맞아.
감자 잎이 누렇게 돼갖고 폭삭폭삭 지잡는 원인이 되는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음.
거예요.
그러니까 단 1 가지는 뿌리에서 흡수를 잘 하 해 가지고 여무새를 잘하러 가는 약 아니에요.
그래서 예. 그렇죠.
이게 말하자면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예.
예. 뿌리가 튼튼하면 지상부가 튼튼해요.
그렇지. 이래 그래서
그래서 이게 도복에 쓰러지는 효과가 굉장히 강합니다.
아 그렇지. 그러면 이제 맞네.
물을 심고 한 달 안에 물을 떼느냐 못 떼느냐에 따라서 벼 마디가 16마디인데 아래 우리 눈에 보이는 건 다섯 마디밖에 안 보여요. 아랫마디 두 마디를 짧게만 해줘도 이게 이제 벼가 도복에 강한 거죠.
근데 지금 올해 내가 처 이 배는 처음인데 내가 콩을 해 봤는데 이거 믿을 수가 있느냐 이거지 이거를.
예. 아, 콩, 콩에 좋은데 벼가 안 좋으냐고.
그리고 안 해 봤으니까 모르는 거지 뭐 또.
그리고 제가 이 철원의 동성 지역에 봐서 이게 십몇 년 동안 판매하는 건데 우리 사장님을 저를 못 만나서 못 써보신 거
맞아요.
그렇지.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는 안 써봤으니까.
예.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가 이제 농사가 한 200,000 평이 넘는데 우리 스 이제 이제 삼형제에서 200,000
어, 써보질 않았으니까.
예.
평이 넘는데 이걸 성공을 한다면 철원 사람들이 많이 이거를 한다고 이거를.
아까 그게 34개. 아니 지금 저 아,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예.
이거 34개.
지금은 아직도 이거를 믿지 못하는 거야 지금 이걸 하고 싶어도 뭐 뭐 뭐 콩에는 해 봐서 좀 좀 알겠는데 이 배는 안 해봐 가지고 우리가
그렇죠. 그 22만 평 농사면은 쉽게 얘기해 갖고 종자에다가 엑스칼리버 처리하고 벼 패기 전에 F100 주고 패고 나서 F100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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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8개만 넣으면 돼,
이렇게 해 세 번만 처리해 주면은 2만 2천 평짜리
예.
글쎄요, 그 정도.
농사가 왔다 갔대.
적어도 8개.
아 22,000 그 100,000 평 10,000 평 왔다 갔다 하는 얘기 아니야?
그렇죠, 예.
어? 그
2만 2천 평이면은 5대 쌀 그냥 평당 두 가마만 따져도 440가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예. 440 가면 440 그냥 노란데.
예, 왔다 갔다 한다니까.
글쎄 한번 이 약을 써보긴 써보는데 모르겠어요.
예, 예, 예.
하여튼 써보고요. 내가 그 올해 농사가 대풍이 되면은 홍보를 좀 많이 할게 글쎄. 예, 홍보를 많이 하고 아마 이게 많이 나오면 우천함들과 좀 작년 아까 우천함들에 그냥도 다섯 건이 나왔는데 이 약을 쓰면 더 나오겠느냐 그걸 얘기하는 건데 이제 뭐 맨날 풍년되는 법은 없어요 이게 인간은 뭐 숙년에 잘 나와야 남보다 더 나와야 이 약을 많이 쓰는 거지.
그러세요. 음, 음. 그렇죠. 그 지난해 벼 수확량은 전국적으로 저도 뭐 농사 지금까지 하고 그냥 최고의 했어요.
예. 예, 예.
지난해가. 그래서 오죽하면 이제 지난해 이제 우리 사장님 편한 분들 이제 같이 얘기했지만은 못 믿으면은 우리가 22만 평짜리 이걸 다 대줄 테니까 더 나오는 거 노나 먹자고 그러겠습니까?
예. 어. <laughs> 이거 뭐 그냥 붕 뜬 기분이 나져서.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로 저는 이제 이걸 다니면서 전국적으로 해봤기 때문에 그런 수치를 갖고 제가 얘기하는 거지 사장님한테 이거 단순히 팔라고 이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우리가 아, 이게 우리가 지금 한 이거는 90봉 이상 샀는데 이게 잘 돼야지 잘못되면 제가 원망 많이 듣습니다.
예.
솔직히 내가 뭐 우리 천암들이 내 어, 말만 듣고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뭐 이게 뭐 지금 많은 적은 돈은 아닙니다 이게 솔직히 해서 이게 그러니까 하는데 좀 저희 돈에도 한번 방문 좀 해줘요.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편하게 되면 방문해 주시고 뭐 이제 뭐 감자도 심고 이제 옥수수 심고 오실 때만 저희 집에 들려서 좀, 좀 관찰 좀 해주시고 그 박사님이 그렇게 해주면 우리도 이제 앞으로 홍보를 이제 많이 하지 우리가 이제 이제 제일 첫 번째 지금 시작하는 감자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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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자하고 옥수수예요. 이제 옥수수에 이제 해서 수확이 많이 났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이게 아 이게 좋은 약이라구나.
네 봉지 갖고 오라고?
네.
어? 그것만 잘해도 이게 큰 효과 이게.
그래서 다행히 우리 제품을 제가 이제 10여 년 동안 여기다 공급을 했는데, 이제 철원군에서도 이제 그 행정 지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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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군하고 농협에서 50% 지원을 하고 있는 이유도 철원군이 조기 이양을 하다가 보니까
에, 에, 이제 이제 하나 줘봐요. 한, 한 봉지만 줘봐요.
조기 이양을 하다 보니까 농가가 매년 못자리에서 이제 냉해 피해를 받고 어떤 몇 곰팡이 때문에 이게 지원을 해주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50% 지원을 해주니까 군에서도 왜 해주겠어요?
아,
제품이 좋으니까 해주죠.
예, 이게 에스클레벌 골드네 이게.
그래서 요거 엑스칼리버 골드 예, 요거하고 이제 F100하고 지원 사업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고 하여튼 우리 사장님 올해 결과 많이 보시면은 이 주위 농가들한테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예. 음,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셔서 고맙고.
그러면 우리 감자를 내일 모레서라도 심어야
그럼
예.
되는데 짜게 갖고 여기다 물 타갖고 되는 거야?
아니야, 그, 뭐, 요걸 배신물 뺀 거를 담갔다 하면 된다고.
아, 국물을 버리지 말고
버리지 말고, 그 이 비싼 약이니까는 그
예.
아,
물을 버려. 고추도 옥수수도 요걸 담갔다 뒀다 담갔다 해도 되고 된다니까.
아,
이거 쓴 약을 버리지 말아라 얘기지.
예.
이 약은 다 밭엔 다 좋대. 이게. 이거는 일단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면 버리지 말고 이 물을 쓰라.
그러니까 천 리터대에다 이거를 좀 좀 딴 거 버리지 말고 담아놓으란 얘기지 나는 뭐 이게
어,
사장님, 어찌됐든 간에 이제 한 100번 가까이 제 걸 쓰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예, 100번이 좀 넘네.
백봉이 넘을 것 같은데요. 예.
금년에 이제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는데, 대볼 게 아니라 확실하게 결과 나타나니까 기대를 갖고 농사 잘 지십시오.
예. 아유 우리 박사님 많이 나오면 아주 쌀 한 포시 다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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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